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기술주가 지금 잠시 숨 고르고 있는 미국 증시의 흐름이 국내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확인하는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이 추가 상승에 대한 다들 무게를 두고 있는 가운데 아마 이번 주에는 또 마이크론의 실적에 더 많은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고요. 그 결과가 아마 이천팔백 원 선 안착에 미칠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DS 단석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또 신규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매매 전략뿐만 아니라 이제 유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DS 단석의 주가의 흐름이 자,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횡보하는가 싶던 재차 하락했어요. 결과적으로 볼 땐 좀 내려가는 하방 추세였는데 그러다가 유월 오일 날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횡보 뒤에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거래량 나와주면서 오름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오늘 이렇게 전일 대비 십칠 점 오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했습니다. 특히나 이 구간이죠. 이 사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거래량도 역대급으로 터져준 거. 특히 주가가 여러분 이렇게 장기 하락 추세에서 벗어났고요. 드디어 다시 한번 육십 일 이동평균선 돌파 중에 있는데 지난 십이 일부터 십팔 일까지 이렇게 사 거래일 연속 하락 뒤에 바로 반등한 거거든요. 어찌 보면 십이 일 동안의 거래 추이를 살펴보니까 총 일곱 번의 상승과 총 다섯 번의 하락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교차하고 있는 시점 가운데 이 수급을 보니까요. 개인은 또 사 거래를 연속적으로 매도했다는 것과 반면에 기관은 사 거래 연속적으로 매수에 가담을 했습니다. 자, 특히나 이 거래량도 여러분 상장한 이후에 역대급으로 좀 터졌고 이제 보호예수 이슈 해소가 되고 아마 소외주 딱지가 떼는 날인 것 싶습니다. 다만 자, 이렇게 윗꼬리 세게 남긴 거는요. 아무래도 개인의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상한가는 못 친 게 맞고요. 흐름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내일도 화이팅입니다. 특히 여러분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이 자원 관련해서 이 자원 순환 사업이 지속적으로 확대되다 보니까 더 큰 수익성이 개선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주가의 훈풍을 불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글로벌 폐배터리 시장 규모 자체가 연평균 십칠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게 한 이십여 년 만에 무려 한 열아홉 배 정도 증가하는 수치고요. 이제 전기차 보급 확대로 인해서 충분히 폐배터리 발생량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DS 단석이 평택의 바이오 일 공장 건설 중에 있는 바로 이 세대 바이오 디젤, 수소와 식물성 오일, 원료 정제 공장이 이번 연도 곧 구월, 얼마 안 남았죠. 준공 예정 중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DS 단석은요, 이 바이오 에너지 사업부 자체가 이미 바이오 연료를 생산도 하지만 판매하고 있단 말이죠. 앞으로 석유 사업법 개정에 친환경 연료 활성에 대한 기대감도 주가에 반영될 겁니다. 왜냐하면 자, 이렇게 개정법 자체가 석유 정제 공정에 반드시 필요한 이 친환경 정제 원료를 투입하는 것을 허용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정부는 개정안 통과를 계기로 해서 향후에 당연히 성장 가능성이 높은 바로 글로벌 친환경 연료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강력한 지원 체계를 마련할 방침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 DS 단석 다시 한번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바이오 에너지라든지 배터리, recycle, 특히나 이 플라스틱 관련된 recycle 등을 영위하고 있단 말이죠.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주가는 상승 흐름으로 바뀌어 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의 주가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하겠죠? 그럼 얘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좀 고민되실 텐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오늘 상승 나온 시점에서 자, 디엑스 관련해서 장세 대비해서 올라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확인 가능하신 분들은요, 빠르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서둘러 입장하실 필요가 있겠고, 당연히 이번 주 이어서 또 이번 주 유월 당연히 마무리한 시점에서 충분히 수익 실현 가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니, 여지껏 그래서 고점에 여지없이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당연히 정확하게 매수가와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내가 현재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지 여러분 매수가 알려주시게 되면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내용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상승 나온 자리로부터 자, 추가적으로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이 분석된 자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랄게요. 자, DS 단석입니다. 최소 한 주 갖고 계신 분들 포함해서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DS 단석에 디에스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갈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DS단석 주가 폭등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자원순환 사업이 지속 확대되다 보니까 당연히 따라오는 것은 바로 수익성 개선이겠죠. 최근에 이렇게 자원순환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하다 보니까 이 매출도 증대될 뿐만 아니라 이 수익성 개선, 그러니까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전기차 보급 확대로 인해서 이 폐배터리 발생량이 급증하고 있거든요. 이를 활용할 수 있는 또 리튬이온 배터리 재활용 사업을 적극적으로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 폐기물, 또 생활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는 사업을 확대하고 있고요. 바로 친환경 처리 기술 또한 개발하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자, 이런 기대감을 안고 그동안 블록딜로 추락했던 DS단석이 어느새 글로벌 배터리 시장 고속성장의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 앞서서도요, 이 석유법 국회 통과 바이오 디젤유 제조한 회사잖아요. 배터리는 기본이고 여기에 플라스틱, 바로 recycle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더욱 다각화된 이제 신사업 모델을 구축하고 있고요. 충분히 기업의 지속 가능성과 미래 성장 동력을 함께 확보해 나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는 여러분 글로벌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매출액이 일조가 넘었었어요. 이때 수출액도 삼억 불을 초과했었고요. 이제 여러분 그동안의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 오늘 반등 나와줬죠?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충분히 에코프로 머티보다도 높게 갈 수 있겠고요. 오늘 이렇게 반등과 더불어서 상승 흐름으로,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핵심 정보가 필요한데, 자 이제 앞으로도 어떤 이슈가 과연 어느 순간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다소 좀 불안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뜩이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좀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주가는 흐름상 다시 한번 올라간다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면서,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린다는 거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DS 단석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DS 단석에 디에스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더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고점에서 내려오는 동안에 당연히 매도하고 나올 수밖에 없었겠죠. 못 버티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DS 단석 전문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DS 단석에 디에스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끝으로 또 여러분들의 특별한 선물, 예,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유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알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에이아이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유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기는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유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백 퍼센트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엠에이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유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유월 한 달만큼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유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그럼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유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